민주당이 윤정부 일기 내각 인사청문회에서 별다른 성과를 보이지 못한 것도 지지율 하락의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선 민주당의 잇단 실책이 나오면서 오히려 한 장관이 부각됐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한 장관은 취임 직후 검수완박 법안에 빠르게 대응하면서 야권과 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의 행보, 지선에서 변수가 될까요?
한동훈 장관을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하실 때만 해도 민주당에서는 아마 이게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견제 심리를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런 기대를 했을 겁니다. 이제 정권이 바뀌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나 혹은 뭐 그 정부 사람들 상대로 수사를 하기 위해서 검사 출신 장관이 됐다. 근데 그게 되기 위해서는 청문회에서 민주당이 어떤 정당한 의문을 제기하고 한동훈 후보자가 거기에 대해서 답을 못하고 이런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전혀 반대의 모습이 보여지면서 이 민주당이 짜놓은 프레임이 완전 깨진 거죠. 저는 한동훈 장관의 어떤 행보 때문에 지선에서 큰 그 여당이 도움을 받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지만 이 선거 판세가 기울어지는 어떤 그 중에서 하나의 상징적인 모습이 되지 않았나, 한동훈 장관 청문회가, 그 생각들을 합니다. 그 이후로 사람들이 마음을 좀, 아, 민주당 한번 더 얻어맞아야겠다, 그렇게 굳힌 것 같고요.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 의원들이 얼마나 실력이 없느냐, 얼마나 우기기를 잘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총체적인 모습들을 바로 청문회를 통해서 보여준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이번에 한동훈 법무장관의 인사청문회의 일부 짤이라고 하나요? 뭐 이런 것들과 또 예결위원회에서의 야당 의원들과의 문답 과정 이런 유튜브들이 1,500만 정도가 시청을 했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수사하실 겁니까?
이미 수사가 되고 있고 지금 수사가 대단히 많이 진행되어 있죠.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마무리라도 하려면 해당 사람에 대해서 소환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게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수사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럼 어떤 방식이 있습니까? 어떤 방식이 있습니까?
수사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지금
예를 들어 어떤 방식이 있느냐고 제가 여쭙습니다.
말씀하신 건 특정 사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사건의 내용과 사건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는 겁니다.
장관님이 지금까지 법과 함께 살아오신 분이라 굉장히 객관적이고 드라이하실 거라고는 예상은 했지만 이제는 한 부처의 장관으로서는 국민들의 마음을 읽어야 될 의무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렇게 공감력이 없습니까? 어려운 질문 제가 드렸습니까?
앞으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의 과연 사람에 대한 마음이 어떠신가가 굉장히 좀 의문스럽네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의 실력 없음이 드러나는 또 계기가 되기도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특히 이제 민주당 실책이 뭐냐면은 좀 논리적으로 합리적인 사람들을 배치를 했어야 되는데 처럼회 사람들을 다 배치를 했거든요. <laughs> 역시 한동훈을 잡는 데는 이들, 자기들이 생각할 때 드림팀이지. 그 과정 속에서 확증 편향에 사로잡혀 있는, 예를 들어 이모 그러면 이모 교수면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이모 교수니까 아, 이 모씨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모에 딱 꽂혀버리잖아.
딸 아이가 직접 한 게 맞나요, 안 맞나요?
저는 딸 아이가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논문이라는 걸 어제 한번 봤거든요. 그거 그렇게 수준 높은 얘기 아닙니다.
어려운 논문 아니라고 하는데 이 논문을 일저자로 썼습니다. 이모하고 같이. 공저자가 아니라 일저자로.
누구와 같이 썼다고요?
이모하고요, 이모.
제 딸이요?
그렇습니다.
이모하고 제 이모, 누구의 이모 말씀이신가요?
2022년 1월 26일 논문에서 말한 겁니다.
아니, 이모랑 했다는 거를 팩트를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솔직히 이거 나올 때마다 얘기를 듣고 확인한 거라서요.
그러면 그거는 추후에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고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강욱 의원도 한 땡땡 그다음에 영리법인.
예.
이거 한 딸 아닙니까? 영리법인인데.
제 딸이 영리법인인가요?
그러니까 우리 딸이 영리법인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가죠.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그 물품을 지급받았다는 보육원의 경우에 지금 보십시오. 기증자가 한 아무개라고 나옵니다. 지금 거기에 해당되는 것은 영리법인이라고 나옵니다.
위원님 아까 말씀하신 건 한땡땡으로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국 3M 같습니다. 거기 보면 영리법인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니까요. 제 딸 이름이 영리법인일 수는 없죠. 저는 한국 3M으로 보입니다.
아, 민주당의 드림팀이 저거야. 그다음에 저 사람들이 만든 법이야? 그다음에 아니 저러다가 정권 내주고도 또 해? 이런 판단이 들어버리는 거죠.
사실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제 입장에서 보면은 뭐 제기할 수 있고 지적할 수 있는 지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장관을 하겠다는 사람이 자식을 이 외국 유학 코스를 밟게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희망이 없는 거 아니냐. 그 장관 하겠다는 분은 적어도 자기 자식은 이 사회에서 키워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걸 얘기하면은 사실은 공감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기들의 입장에서 조국하고 비교해가지고 조국은 저렇게 얻어맞았는데 네가 더 잘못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대로 된 질문이 안 나오는 거죠.
아니, 저는 사실 한동훈 장관 청문회를 보면서 물론 예전에 조국 장관 때도 느꼈지만 우리나라 대입이 이렇게 스펙을 많이 쌓아야 되나?
네. 네.
그건 참 정확한 지적이에요.
네.
국민들이 그 한결같이 느끼는 그 의문과 불만이 뭐냐. 도대체 우리 사회가 언제부터 이렇게 고등학생이 대학생 뭐 그 이상 대학원생 돼야 제대로 쓰는 논문들, 그것도 제1저자, 제2저자 이런 것도 문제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이 전부 과도한 비용이 들거나 또는 그 부모의 덕을 봐야만 하거나 고등학생이 학교나 다니는데 어떻게 그런 그 인맥이 있으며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런데 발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 입시 제도가 너무 잘못되어 있다. 이것이 그 뭔가 평등하게 한다고 만든 입시 제도가 오히려 평등이 아니라 완전히 특별한 아이들만 눈에 띄게끔 한, 그게 참 그 국민들이 그걸 보면서 많은 박탈감을 느꼈을 겁니다.
한동훈 장관 자체가 또 워낙 엘리트 코스를 밟아왔고 또 자녀 교육도 그런 식으로 해왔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지금 어떤 인간적인 부분에 대한 결여? 뭐 이런 부분을 차라리 민주당에서 지적을 했다면, 네.
그렇죠. 그걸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그렇게 해야죠.
네.
이유가 그 사람들이 거기 나온 게
예.
네.
공직자 그 윤리를 검증하러 나온 게 아니라 조국을 옹호하러 나온 거예요.
맞아요. 예. 예, 조국을 옹호하러 나왔으니까 그런 거죠.
이러다 보니까 왜냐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예.
우리도 옛날에 조국을 옹호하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런 것은 다시 반복돼서는 안 됩니다.
예.
라고 한 다음에 당신 근데 보면 똑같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면 국민들이 볼 때 맞아.
네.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막 조국을 옹호하려다 보니까 <laughs> 아니 조국을 옹호하는 주제에 어떻게 이걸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앞뒤가 안 맞.
그래서 여기서 막 꼬여버린 거죠.
아무튼 한동훈 장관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이요.
네.
지금 한동훈 장관이 아까 뭐 1,300만 뷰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 사람들이 다 자기를 좋아하는 건 아니라는 거를 분명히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좀 약간 취해 있을까 봐 그 부분이 살짝 걱정되기는 하거든요.
이게 좀 인기를 끈 데는 이런 겁니다. 언제부턴가 여당이든 야당이든 말 듣는 사람이 없어졌어요. 말 통하는 사람이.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얘기할 줄 아는 사람들이 없어졌거든요. 다 황당한 얘기들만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쪽은 반지성이고 하나는 무지성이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 자기 얘기를 갖다 아주 논리적 정연하게 또 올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오랜만에. 그리고 사실은 그런 것들을 <clears throat> 뭐 윤석열 후보한테 당시에 기대를 했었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채워주지 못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빈 곳을 이제 이분이 이제 채워주니까 여기에 대한 뭐랄까 대중들의 환호가 이제 올라가는 건데 아직 이분이 어떤 분인지 대중적으로 좀 검증된 바가 없거든요. 임사청문회를 통해 가지고 윤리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이 끝나긴 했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 법무부와 앞으로 검찰 개혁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갈지 이런 것은 좀 점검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동훈 본인이 스타의식을 가지고 뭘 그 대단히 자기를 띄우려고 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워낙 비상식적인 사람들이 정치권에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그냥 공무원으로서 평상의 정도의 말을 한 거예요. 특별히 잘한 것도 없고. 그런데 이제 너무 그 이상한 목적을 띠고 굉장히 성급하게 달려든 정치인들에 의해 가지고 좀 스타화가 되었을지는 모르나 이것은 좀 지켜봐야 될 문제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한국 상황이 굉장히 많은 게 어렵거든요. 법무부가 그냥 개인들에 의해서 장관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그냥 버들가지 그 태풍에 흔들리듯 그런 춤을 췄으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얼마나 잘하는가를 보고 우리가 한동훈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 된다. 좀 지켜보자는 얘기죠.
네.